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두더지입니다. 오늘은 두더지의 자, 다음에요.
제가 이
다음에는 제 친구 안승진이라는 개가 있을 거예요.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.
이름을 이제 다메로 왔는데요. 다메.
자, 제가 겨우겨우 힘들게 찾아서 피라미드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피라미드에서 생존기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렇죠?
맞아요. 네.
그렇죠, 다메씨?
네.
난 더지씨라 불러주세요.
네, 더지씨. 주세요.
형님 말고 그냥 더지씨라 불러주세요.
더지야.
왜요?
내려가자.
알다!
예. <laughs> 야, 일단 생존기 하자.
친구 때문에 망했습니다.
저는 오늘 생존기를 하려고 할 생각입니다.
어, 잠깐만. 씨. 무슨 조. 야, 거기 내가 먼저 들어간다. 어? 야! 야, 유적 있었어! 가보자. 야, 유적 있어.
<laughs> 야, 어, 유적이야, 그거. 몰랐어? 피라미드 밑에 유적 있어.
어, 알아.
거기서 아이템 빼내게?
어, 상자는 안 터졌어.
아니, 내가 올라가고 블럭 줄게. 이렇게 남아있단 말이야.
야!
너
나쁜 놈.
왜?
짜잔. 여전.
저 친구는 되게 같아. 저를 팔아줘.
야, 그럼 너가 거기서 너 뭐 나무나 그런 거 다 캐와가지고 일로 와라. 어? 어쩔 수 없어.
이번 거는 망했습니다.